안녕하세요, 엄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스프렁키 리테이크입니다. 해보겠습니다. Retake가 뭐냐면 보너스 캐릭터들이 있고 그냥 스프렁키랑 비슷한 게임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얘는 프렁키랑 비슷해요. 저번에 했던 프렁키랑 비슷할 거예요. 그러면 얘 한번 들어야죠. 얘 똑같죠? 얘 똑같죠? 똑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얘 위에 있는 애들이 다 들어보겠습니다. 오, 별로 나쁘지 않는데? 얘 뭐야? 해파리야? 해파리는 씻고 있냐? 야, 잠깐만, 해파리가 있는 채로 뭐 씻고 있는 거야? 근데 비넬이랑은 비슷하긴 하네. 비슷해. 이제 얘. 뭐야, 얘 공책에 했니? 얘 공책에 대충 그렸냐? 야, 딱 봐도, 야, 프랑켄슈타인이니? 야, 프랑켄슈타인은 그린 거니? 근데 누가 그린 거야? 제작자가 그렸겠지. 야, 근데 소닉이, 야, 너무 무서운데? 아니, 소닉이, 소닉이 좀 귀엽게 해줘야지. 귀엽게 안 해주네. 얘 EXE 있나봐. 별로 나쁘지 않는데. 얘는 라이언. 야, 얘도 보컬이네. 그러면 얘랑 뭐 이거 둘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너무 근데 보컬이 두 개면 좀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좀 한 가지만 골라야죠. 야, 이거 미스터 뻥 컴퓨터 그거 아니야? 그거 합친 거 같은데? 야, 잠깐만, 야, 고양이 친구들 다 모여라.
야, 고양이 친구들이다. 얘는 사실 고양이 아닙니다. 얘는 그냥 뿔이에요. 얘는 그래도 맨날 친구니까 좀 들어야죠. 얘 그래도 모양은 고양이 같잖아요. 얘 다 나가! 바이바이! 그러면 얘 라이로부터 이건 라이오 먼저 들어가지고. 근데 사이먼은 못 들어가요. 얘는 얘랑 똑같아요. 그래도 모습은 상당히 비슷하네. 얘는 그냥 벗으면 그냥 모습이다. 얘 일단 불 넣어주시고요. 웬다랑 얘. 얘 뭐냐? 얘 그 깊은 바다에 속에 있는 그거 빛나는 그 얘 아니야? 얘 애들이 노래하는 동안 나 이거 봐야지. 뭐야 이거 괴물나무냐? 이 괴물나무가 이거. 야, 이거 원래 여성인데 남성으로 됐네. 10월 25일 2009년이네? 이름이 뭐야? 아, 잠깐 생일부터 봐야지. 1986년이 5년이야? 11월 15일. 나이는 22세. 섹스 버터. Eyes는 brown이고 hair도 brown이야. 무게가 뭐야? 얘 갈색이고 얘 갈색이야. 아, 네스 안드레 펄이야? 뭐야, 제작자다. 아, 제작자고. 얘, 우와, 아, 얘 크레이트. 뭐야 이거? 야, 피키다. 야, 리보나, 이 리본이야, 이거 토끼 이거 귀 있으니까 딱 봐도 피키 느낌 난다. 야, 얘 오렌이야? 야, 맞네. 헤드셋 여기 끼고 있네. 근데 Ohye_eomye랑 비슷하지도 않네. Ohye_eomye랑 비슷하지 않는데? 나랑? 그래도 Ohye_eomye랑 좀 비슷하게 그렸긴 하네요.
얘가 더 비슷한데? 야, 뭐냐? 얘, 반반 유치원 그거 2에 나온 얘, 스노우였나? 아, 야, 그니까, 야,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네? 얘 비네에다가 합친 거니? 야, 좀 말이 안 된다. 아, 너무 이상한 것 같아. <laughs> 야, 이 물속에서 얘 잠수하니까 얘 계속 물 먹으면, 물 먹었으니까 뭐, 아예 물 안 쏘면 아닌데? 바다 위로 나가서 얘 바다 이 똑같이 타이밍을 맞춰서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 얘가 물 먹어서 뭘 얘한테 뭘 쏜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얘 QR코드 찍으면 이렇게 된다고? 야, 이거 왼단에? 근데 위에는 얘랑 누구야? 아, 얘 분화풍 얘고요. 아, 야, 악마분들, 야, 그 얘는. 얘 뭐야, 얘 좀비, 얘, 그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야, 재미는 야, 여기 된다고? 야, 잠깐만. 야, 그냥, 얘 저번에 그냥 그 한쪽을, 얘, 뭐, 뜯어주고, 뭐, 뿔도 둘 다 찢어줘야지. 아니면 얘, 뭐, 이 칼로 싹둑 자르고, 얘 칼 여기 자르고, 이거, 물안경 이거 벗어줘야지. 그리고 입도 없애야 되네? 응, 종이가 가려. 응, 종이로 색칠해서 뭐 똑같은 색깔로 먼저 색칠하고, 네임펜으로 뭐, 이거 입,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한 바퀴 다 돌았다. 오호. 그러면 이제 블랙 가야지. 거의 얘랑 비슷한 거. 어차피 처음으로 내고 있어요. 얘 블랙이야, 얘 제비. 얘는 뭐 여자의 그거 가성 소리 아닐 거예요. 뭐 이상한 소리도 내죠, 이거 말고. 근데 얘 누르면 안 돼요. 얘 그냥 바로 도망쳐요. 으, 슬퍼. 얘 슬프면서 얘 사탕을 먹고 있어?
물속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잠수함이 여기, 아, 물안경 여기 안속에 물이 들어갔네. 야, 뭐해? 얘 손을 꺼내고 있네? 얘 토하고 있네! 아, 얘 토하고 있었네. 그러면 가보지. 오, 새로운 애들 소리 내야지. 새로운 애들 소리 들어봐야죠. 야, 잠깐만, 야, 그걸로 이걸 눈 안 보이게 한 거니? 얘랑 비슷하네. 야, 이거 모자만 빼면 그냥 갔다. 야, 손이 왜 있는 거야? 야, 이거, 야, 이 크게 벌릴 필요가 있냐? 야, 그냥 이렇게, 야, 손으로 그냥 안에도 그냥 벌릴 필요가 있겠다. 야, 잠깐만, 여기에다 탈모가 됐는데? 얘 어차피 똑같을 거잖아. 아, 근데 재미 좀 가난한데? 아, 가난해. 아, 가난해. 얘 망가졌는데? 누가 망치를 들고 와서 뻔못을 못 죽였다. 얘 소리 똑같겠지? 코나콩 소리 들어봐야지. 야, 눈 하나 빠졌는데? 응, 그래도 여기 눈이 있을 거야. 어? 똑같나?
기억이 안 나는데? 오, 오, 됐다. 어, 여러분들 이제 끝냅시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굿바이!